하루 십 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 자, 오늘은 시황 간단하게 알아보고 이번 주에 중요한 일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정도 많고 실적 발표도 많고요. 우리가 투자자니까 이런 일정들은 증시에 영향을 미치고 꼭 이 일정들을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죠? 일단 오늘 국장 같은 경우는 일부 비중을 좀 줄였습니다. 자, 멤버십 채팅방에 오늘 오전입니다. 코스피 일단 목표로 했던, 우리가 코스피 일 차적으로 목표로 했던 것이 이천오백 포인트 전후반이 금방이잖아요. 결국에는 이천오백 포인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가는 동안에 뭐 갭도 있고 또 하락도 있었고 올라가지만 요렇게 매수하고 난 다음에 올라갈 때 이렇게 한번 겁을 줬을 때 이때 비중을 약간만 줄였죠. 그죠? 뭐 비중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럼 다시 회복하고 난 다음에 그거 뺐던 거 다시 넣었고 쭉 올라서 여기 위쪽에서 뭐 사람에 따라서 주식 비중이 칠십 퍼센트였으면 오늘은 뭐 육십, 오십, 뭐 오십 퍼센트였으면 뭐 사십, 삼십 이렇게 비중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를 줄였습니다. 오늘 이천오백 포인트는 강력한 저항 부분입니다. 여기가 왜 강력한지는 이미 이전에 설명드렸으니까 패스를 할게요. 자, 지금은 쭉 급락을 하고 난 다음에 반등, 첫 번째 반등, 즉 기술적 반등이에요. 반등에는 두 가지가 있다. 기술적 반등과 본격적인 반등이 있는데 지금은 내려와서 어, 과매도에 대한 반발 매수세로 올라가는 기술적 반등이다. 기술적 반등 다음에는 언젠가는 다시 한 번 더 내려온다는 것이 정설이죠. 그죠? 무조건은 없습니다. 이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미국은 좀 비실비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증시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 크게 한번 반등 주고 난 다음에 여기를 넘어서지 못하고 계속 여기서 뭐 비실비실하고 있어요. 그죠? 하지만 국장 같은 경우는 계속 고점을 경신을 해서 쭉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강력한 이 이천오백 포인트를 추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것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아, 미국도 조금 힘을 내줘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아, 장중에는 이천오백 포인트까지 이렇게 양봉이 꽉 차 있었는데 살짝 살짝 밀리고 있다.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비중을 조금 줄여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 맞고 살짝 살짝 밀렸을 때 비중을 누구는 뭐 십 퍼센트, 누구는 이십 퍼센트, 누구는 삼십 퍼센트 이렇게 약간 전량 매도가 아니라 안전을 위해서 일부 비중을 좀 줄였습니다. 자, 그러다가 장중에는 아예 음봉까지 내려갔었어요. 지금 장 마감은 뭐 보합 수준으로 끝났지만, 자, 지수가 오르던 내리던 지금은 대선 정책주 시기죠. 그죠? 그래서 대선 정책주는 이렇게 오를 때도 내릴 때도 계속해서 오를 거예요. 그런데 지수가 상승할 때는 더 많은 섹터가 오르고 더 많은 종목이 오를 것이고, 내려갈 때는 소수의 섹터, 소수의 종목만 순환매로 올라가고 그 섹터에서도 올라가는 종목 수가 적어지겠죠. 그죠? 하지만 지금 이 힘든 시기에 국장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어디를 봐야 된다는 것이 나온 것은 좋아요. 그죠? 하나의 큰 가이드가 있잖아요. 지금 대선 기간 기본적으로 사 년마다 대선 축제가 있잖아요. 대선 정책주들이 사 년마다 급등을 해주잖아요. 지금 대선 테마 축제인 시기입니다. 하기 때문에 여기를 계속해서 매매를 하면 되는데, 단 비중 조절을 잘하자. 올라갈 때는 좀 더 확률이 높아지니까 비중을 늘릴 수가 있고, 내려갈 때는 좀 줄여서 매매를 하자, 이 말이에요. 그죠? 어쨌든 계속 정책주 매매를 하는데 비중 조절을 좀 잘하면 좋겠다.
자, 양대지수 안전을 위해서 일부 약간만 비중을 줄였고 아직 오선 이탈 상태는 아닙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코스피 오선 위에서는 끝났어요. 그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저항을 맞았다는 거예요. 그죠? 자, 저항을 맞고 윗꼬리가 생기면은 지금 아, 여기서 저항 매도 세력이 존재를 하는구나. 그러니까 경계, 안전지향으로 약간만 팔아준 거지 추세를 이탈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비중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것이 내리든 모레든 오선을 이탈하면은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꺾이는 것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오늘 약간 줄이고 그날 가서 더 줄이고 해서 만약에 내려간다면은 큰 손실을 줄여가는, 이렇게 크게 하락할 때는 비중을 많이 줄여서 정책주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죠? 자, 비중 조절의 문제이지 당분간은 정책주를 가지고 있어야 돈 버는 시기는 맞다. 자, 장중에 그리고 장 끝나고 지금 한 네 시 전후반 경인데 지금까지는 미국 선물지수가 음봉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국장도 힘을 좀 못 내준 것인데 지금 큰 뭐 호재 같은 게 없잖아요. 미증시를 막 끌어올릴 만한 것, 그것이 오늘 뭐 저녁이든 밤이든 호재가 나와가지고 얘가 양봉으로 변환해주고 정규 나스닥장도 양봉으로 마감을 해준다면 내일 우리나라가 다시 이천오백 포인트 재돌파하러 갈 힘이 더 많이 생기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밤에 미증시가 양봉으로 끝내주면 좋겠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모습은 음봉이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밑꼬리, 여기는 아랫꼬리, 아랫꼬리. 지금 여기가 지금 지지 저항대죠. 그죠? 여기까지 지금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겠죠. 지지 라인이니까. 그런데 여기를 타면은 추가 하락, 다시 저점 테스트하러 내려갈 가능성을 봐야 된다. 어, 요 지지대를 깨버리면은 국장도 이천오백 포인트 재돌파할 힘이 약간 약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밤에 미장이 뭐 음봉으로 마감하고 국장도 아침부터 내리기 시작한다면은 좀 더 안전을 위해서 오선을 이탈하면은 비중을 더 줄여주는 것이 좋겠죠. 그죠? 이렇게 우리는 미래를 확정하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대응을 하고 비중을 서서히 올리고 서서히 줄이고 이, 이 비중 전략을 잘 쓰는 것이 단기 매매, 스윙 매매 성공 비법이다. 장기 매매는 또 달라요. 그죠? 장기 매매는 내려오면은 줍줍, 내려오면 줍줍. 그래가지고 일 년, 이 년 기다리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또 뭐 이렇게 들어간다. 여기 또 줍줍. 일 년, 이 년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마인드만 있다면 장기 투자만큼 편한 게 없어요, 사실. 뭐 내려갈 때, 어, 천천히 줍줍만 해주면 되니까. 국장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몇 주째 요걸 보여드리고 있죠. 계속해서 정책주가 움직이고 있고, 오늘도 여기서 보면은 인공지능 올랐고, 케이엔비디아 오르고, 세종시 오르고, 그죠? 에스티 올라줬어요. 지역화폐도 살짝 움직여졌고, 여기서 계속 순환매가 되는 시장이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테마가 생기는지는 계속해서 이재명, 뭐 이재명 정책, 뭐 국민의힘 정책, 국민의힘 중에서 후보 일 등이 나온다면은 그 후보의 정책, 뭐 발언 이런 것들 계속해서 찾아봐야 되겠죠. 그죠? 오늘 이재명 치니까 지금 뭐 보면은 이재명 오십 퍼센트 첫 돌파, 그 다음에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순이고, 이재명 주가지수 오천 시대 열겠다. 항상 뭐 양당이 말은 뭐 그럴듯하게 하지만 이렇게 된다고 뭐 다 되는 건 아니고 일단 뭐 기대감 정도는 줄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이재명 알앤디 예산 대폭 확대하겠다. 여기 오늘 과학 관련주들이 좀 올라오셨어요. 예를 들어서 뭐 대한과학 같은 종목들. 그리고 계속해서 미중 분쟁 나오고 있고, 뭐 미중 분쟁 관련주 희토류, 미중 분쟁의 반사이익이 우리나라 조선주, 해운주, 물류, 그죠? 근데 한미협상 지금 들어가죠, 그죠? 알래스카 관련주. 여기도 또 조선이고, 그죠? 자, 내일 화요일에 국민의힘 대선 후보 이 차 경선 진출자가 확정이 됩니다. 자, 후보자 선출 방식은 일 차 경선에서 국민여론조사로 네 명을 선출했죠. 이번 이 차 경선에서는 당원 선거인단 투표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국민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로 두 명을 선출할 겁니다. 그 다음 삼 차에서는 최종 한 명으로 되겠죠. 일단 국민의힘에 이렇게 많은 후보들이 있는데 내일 두 명으로 추려진다. 그러면 나머지 탈락한 후보의 정치 인맥주들은 대폭락을 하겠죠. 아, 지금 이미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는 후보들은 뭐 주가 급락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요일에 지이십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의가 있고요. 여기서 뭐 어떤 뉴스들이 나온지 뭐 참고 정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목요일로 가면은 한미 투 플러스 투 통상협의가 있습니다. 자, 한 대행은 지난주 일본에 이어서 이번 주 우리나라 협의를 시작하게 된 것은 미국도 우리와의 관계를 중시하고 있음을 보여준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정부는 국익 최우선의 원칙 하에서 양국이 상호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다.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언급된 무역 균형, 조선, 엘엔지 삼 대 분야를 중심으로 한미 상호 간 관심사항을 구체적으로 확인하고 양국 간 상호 호혜적인 합의점을 모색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협의가 무역 균형이 더 우선시되고 양국 간의 밸런스를 맞추는 데 중점이 되겠지만 세부적으로 간다면은 조선 엘엔지, 뭐 알래스카 엘엔지 이쪽이 일단 중요하겠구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아, 관련주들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에 트럼프 우크라이나 광물 협정이 있습니다. 아, 지금 중국이 희토류 수출 제한도 하고 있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 희토류 빨리 먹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금요일로 가면은 미국 암학회가 시작이 되고요. 제약바이오 암 관련주들 체크를 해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일요일로 가면은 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이 됩니다. 지금 뭐 보나마나 이재명 쪽이다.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재명 정책주들이 움직이고 있고, 자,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제 화요일 되면은 두 명을 줄어드는데 이제 이 두 명의 정책들 잘 들어보셔야 되고, 이 두 명 쪽이 또 한 명이 됐을 때 그 사람이 말하는 정책주들, 그 다음에 또 분명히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양당이 정책 중에 맞물리는 것이 많을 겁니다. 자, 뭐 지역화폐, 뭐 저출산 이런 것들은 뭐 전통적인 민주당 분배 쪽으로 본다면은 지금 뭐 케이엔비디아, 인공지능, 뭐 에스티오 이쪽은 전통적인 성장 우파 쪽 정책이잖아요. 그죠? 이재명이 지금 우클릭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겹칠 것이다. 그리고 실적 발표 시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내일 화요일에 테슬라 발표가 있고요. 중요하겠죠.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중국 쪽에서 받고 있는 뭐 부품이라든지 재료 같은 것, 뭐 희토류 같은 것 이런 것들 수급 문제 때문에 테슬라가 올해에 저가 전기차 발표가 정말 중요한 한 해인데 그게 delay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그런 악재 가능성 속에서 만약에 실적까지 안 좋으면은 주가가 한번 출렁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쓰리엠, 무디스, 버라이즌, 레이시온, 그 다음에 수요일로 가면 삼성바이오로직스, 제약바이오 볼 수가 있겠고, 엘지이노텍, 아이폰, 에이티앤티, 아이비엠 컴퓨터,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자, 반도체. 그 다음 목요일로 가면 현대차, 엘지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자, 조선, 반도체, 자동차, 대략적인 상황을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금융, 철강까지. 그 다음 미국으로 가면은 구글, 알파벳, 빅테크 볼 수가 있고, 피엔지, 생필품, 머크, 제약바이오, 인텔, 반도체. 금요일 가면은 기아, 신한지주, 삼성카드. 이렇게 한국과 미국 굵직한 회사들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그 각 업종 테마 섹터가 있잖아요. 어, 그쪽 상황이 어떤지, 그 업종 테마 섹터 지금 현 상황이 어떤지 우리가 바로미터로 볼 수가 있고, 일단 잘 나와야 돼요. 근데 뭐 평소보다는 지금 실적 발표가 관심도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왜냐면은 트럼프 관세가 더 크기 때문에 이게 지금. 근데 이 관세 전쟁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좀 해결이 되는 시기가 올 수도 있겠죠. 그것이 뭐 육 개월 뒤가 될지 일 년 육 개월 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 다음에 미증시가 쭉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뭐 구글, 뭐 머크, 인텔, 이제 미국 대기업들이 실적이 잘 나와줘야 관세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힘을 받을 수가 있겠죠. 관심도가 평소보다는 줄어들었다 한들 실적은 너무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는 언젠가는 실적을 따라서 주가는 움직일 거니까요. 자, 이번 주 내내 뭐 국제적으로 정치적으로도 이슈도 많고 실적적으로도 확인해야 될 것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뭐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고, 이 변동성을 제일 많이 주는 것은 결국에는 트럼프가 될 것이고, 트럼프의 말은 계속해서 우리는 팔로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여기를 지켜주는지 이탈하고 내려간지 따라서 국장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고, 자, 국장 같은 경우는 지금 위로는 이천오백 포인트 코스피, 아래쪽으로는 오선 여기 사이에서 정확하게 십자 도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쭉 오르다가 아, 방향성 잘 모르겠다, 내일 뭐 모레 미국 상황 보고 난 다음에 방향성을 만들겠다라고 표시를 해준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십자도지 오선 이탈한다면 비중을 좀 더 줄여주는 것이 좋겠고, 십자도지 상단 이천오백 포인트 돌파한다면 추가 상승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